우리 미라클님들 반갑습니다. 이곳은 미라클 리딩, 저는 크리스탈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책은 삶과 존재의 깊은 의미에 대해 사색하는 맨리 피 홀의 책입니다. 환생, 카르마, 그리고 죽음 이후의 삶입니다. 맨리 피 홀, 윤민과 남기종이 옮겼습니다. 마름돌 출판사입니다. 고대인은 환생이 인간의 교육을 위해 필요한 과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인간이 물질 세상을 경험하며 자기를 온전하게 알 때까지, 내면의 세상을 이해할 때까지 계속 환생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인간이 세상에 오는 이유는 성장하기 위함이며 성장은 내면의 세상을 밖으로 펼치는 것입니다. 밥 많이 먹고 키가 크는 것은 진짜 성장이 아닙니다. 내면의 세상을 개발하며 전보다 나은 사람이 되는 게 성장입니다. 연금술에서 말하는 불로장생의 영약 또는 만병통치약은 성장을 통해 인간의 모든 제약, 한계, 불완전성이 해소된 상태를 상징하는 심볼입니다. 내가 영혼의 주인인데 내 행동에 대한 책임이 남에게 있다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신 때문에 내가 실수한 것이라고 그에게 책임을 돌릴 것입니까? 신이 나를 불완전한 존재로 만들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변명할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신이 나를 올바른 길도 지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마음이 약해질 때마다 내가 잘못된 선택을 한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은 복합적이면서 아주 단순합니다. 문제의 해법은 내면의 세상에 적응하면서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배우는 겁니다. 인간의 본질은 내면의 영혼이고 영혼의 성장이 삶의 목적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영혼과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 점을 염두에 두고 우리는 앞으로 수많은 육신을 걸치고 세상에 태어나 배워야 할 것이 많다는 사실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앞으로 언제 어디서 다시 태어나든 궁극적인 목표는 항상 같습니다. 내면의 잠재력을 밖으로 표현하고 세상에서 실현하는 겁니다. 하지만 그 속도가 너무 빠르면 육신이 파괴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자기 개발 목적으로 섣불리 고차원의 형이상학적 기법을 수련하다 육신의 진동수가 필요 이상으로 높아져 육신이 망가지는 것은 물론이고 정신적, 감정적 불균형 상태에 이르는 사람도 많습니다. 성장은 자연스럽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신체적인 성장은 생물학적 과정이고 형이상학적 성장은 심리학적 과정입니다.
성장은 일상의 다양한 일을 경험하며 통찰력과 이해가 깊어지면서 조용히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겁니다. 내면이 자연스럽게 성장하면 억지를 쓰지 않아도 저절로 인격이 개발되고 내면의 삶도 알아서 펼쳐집니다. 인격을 개발하는 방법을 제시하는 가르침은 이미 널리 알려져 있죠. 구약 성경의 십계명, 불교의 팔정도, 그리스도의 말씀, 무함마드의 가르침 등 우리가 지켜야 할 기본적인 도덕과 윤리 강령을 담은 이 가르침은 인간이 진리를 깨우치도록 돕는 구실을 합니다. 십계명을 지키면 인간의 저질스러운 속성이 정화되고 갱생됩니다. 위대한 스승들의 가르침과 계명대로 살기 위해 노력할수록 내면의 영혼은 성장하고 더 멀리 앞으로 나아갑니다. 즉, 올바른 행동을 통해 도덕성이 개발되고 올바른 행동의 결과로 내면의 삶이 펼쳐지는 겁니다. 육신이 소멸하면서 인간의 활성체도 활력의 원천으로 서서히 돌아갑니다. 감정체 역시 모든 감정이 태어난 곳으로 귀환합니다. 마지막으로 정신체도 소멸해 모든 정신의 원천인 우주의 정신에 흡수됩니다. 이렇게 우리를 구성하는 모든 요소가 차례대로 사라진 후에 남는 건 영혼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이 이 시점에 내면의 삶과 바깥 삶이 진정한 의미를 처음으로 알게 됩니다. 육신이 죽는 과정에서 자아가 사라지기 직전에 내가 세상에 태어났던 이유와 나의 궁극적인 운명을 갑자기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 비전은 외적 환경의 영향이 아니라 내면의 기억에서 솟아나는 것입니다. 내가 신의 거대한 계획 안에서 어떤 역할을 맡았는지 보여줍니다. 지난 생에서 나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일을 더 경험해야 하는지 명확하게 알게 되는 겁니다. 사람마다 사후세계에 머무르는 기간은 다릅니다. 태고의 원시인과 현대 원시 부족의 수명은 아주 짧습니다. 유치원 다닐 나이에 죽는 아이들도 많습니다. 이런 영혼은 산전수전 다 겪고 노년에 이르러 사망한 문명인에 비해 사후 세계에서 체험하고 처리해야 할 일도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성장이 더디거나 뒤처지는 건 아닙니다. 우리는 모두 같은 목적지를 향해 걷고 있는 영혼들입니다. 인간은 자기가 모르는 것, 알 수 없는 것에 대해서 책임져야 할 의무가 없습니다. 하지만 무지한 상태에 있는 영혼도 다른 이들과 같은 사다리를 오르며 조금씩 성장해 갑니다.
세상을 둘러보면 이 현상을 쉽게 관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고통으로 가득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학대와 탄압이 난무하고 피해자, 죄수, 순교자가 날마다 양산되고 있는 세상입니다. 하지만 신의 계획에는 진짜 악이 있을 수 없습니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안 좋은 일들은 우리가 그간 쌓아온 부정적인 카르마가 육신에 작용하는 현상에 불과합니다. 육신 안에 임시 거처를 마련한 생명은 불멸과 영혼의 속성을 띠고 있으며 필연적으로 완벽에 이르는 운명을 띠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가난하고 무기력하고 배고프고 죽어가는 사람도 깨달음을 얻는 위대한 성인 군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도로 세련되었지만 자신의 이익을 위해 신념을 배신하고 타협하는 문명인보다 속세의 기준으로 봤을 때 별 볼 일 없지만 자신의 능력이 닿는 범위 내에서 최선을 다하는 단순하고 소박한 인간이 더 빠른 속도로 성장합니다. 육신을 벗어버리고 순수한 형태로 탈바꿈한 영혼은 지난 생의 성공과 실수를 내려다봅니다. 물리적인 차원이 아니라 심리적인 차원에서 삶을 성찰하며 자기가 어디에서 온 존재인지 어렴풋이 인지합니다. 마치 낯선 사람을 관찰하듯 객관적으로 자신을 평가합니다. 지난 생을 아주 잘 살진 않았었던 것 같군. 더 잘 살 수도 있었는데 그나마 저 정도 했으니 다행이라 해야 하나? 이렇게 말이죠. 피타고라스 학파에 따르면 날마다 객관적인 시각으로 자신을 되돌아보는 습관을 기르면 내가 매 순간 내리는 결정이 어떤 결과로 이어지는지, 달리 선택했더라면 결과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내다볼 수 있는 통찰력을 기를 수 있다고 합니다. 자연의 의도대로 성장하며 감정을 다스리는 법을 배웠더라면 고통 없이 편하게 다음 계단을 오를 수 있었을 것입니다. 세상은 올바르게 행동하면 고생하고 부정하게 행동하면 보상받는 것입니다. 하지만 높은 관점에서 상황을 바라보면 어떻게 행동해야 밝은 미래를 맞이할 수 있을지 알 수 있습니다. 육신을 떠난 후 지난 생을 관찰하고 점검하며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아, 내가 아직 이 문제를 정복하지 못해 자꾸 발목을 잡히고 있구나. 해결하기 전까진 문제가 사라지지 않겠구나. 옆집 이웃에 대한 이 나쁜 감정도 내가 다스리지 않으면 사라지지 않겠구나. 이렇게 말이죠.
또는 나는 여태껏 원칙을 따르기보다 이익만 쫓아다녔구나. 이제 내 관점을 바꿀 때가 되었어. 난 이기적인 인간이다. 나의 이익을 위해 가족을 내팽개쳤어. 가족에게 큰 빚을 지었네. 이렇게 내가 다음에 태어날 때 어떤 일을 해야 하는지, 어떤 빚을 갚아야 하는지 정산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음에 육신을 가진 상태로 환생해 사후 세계에서 계획했던 일들을 실제로 접하면 기분이 나빠질 수 있습니다. 성장을 위해 계획했던 일에 대한 기억은 깡그리 다 잊었고 물질 세상에 막상 내려와 보니 시야에 한계가 있어 전체적인 그림이 보이지 않습니다. 현실을 명확하게 보기가 어렵고 당장 코앞에 닥친 나쁜 일만 눈에 들어옵니다. 전생에서 겪었던 어려운 일들이 또 감당하기 불가능하게 느껴집니다. 도저히 해낼 수 없다는 두려움이 엄습해옵니다. 그래서 또 피합니다. 지금까지 아흔아홉 번 성공적으로 피했다고 해서 과제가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언젠간 반드시 풀어내야 할 숙제입니다. 영적으로 성장하며 내가 잘하는 일, 즉 나의 재능은 아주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카르마가 항상 형벌의 형태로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카르마는 나의 행동에 따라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결과이자 정당한 보상입니다. 세상에는 아름다운 카르마도 많습니다. 구원은 성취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라비안 나이트에 따르면 행복도 노력을 통해 성취해야 합니다. 좋은 것은 성취해야 얻을 수 있으며 우리는 매 순간 뭔가를 성취하고 있습니다. 좋은 것을 성취하면 행복하고 나쁜 것을 성취하면 벌을 받습니다. 자기의 삶을 정직하게 평가하는 사람은 아마 이렇게 말할 겁니다. 지난번 생은 그럭저럭 괜찮은 편이었어. 이제 와서 최근 여섯, 일곱 번의 전생을 보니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던 것 같아. 딱히 하늘을 우러러 부끄러워할 만한 일은 없었어. 하지만 현실을 직시하지 못한 부분도 있었지. 그 때문에 영문도 모른 채 가정이 깨지는 비극도 겪었지. 당시엔 내가 옳았다고 생각했는데 큰 그림을 보니 내 잘못이 컸던 것 같아. 그래. 내가 앞으로 풀어내야 할 과제 중 하나가 화목한 가정을 꾸리는 일이구나. 다음엔 잘해봐야 되겠다. 이처럼 일정 수준의 성장을 이룬 영혼에게는 다음 생에서 어떤 상황에 맞서 어떤 일을 할지에 대한 선택권이 주어진답니다. 영혼도 그 사실을 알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것보단 다음 단계의 성장을 위해 나에게 필요한 것을 선택합니다.
이 오랜 여정을 통해 결국 우주를 두루 체험하고 우주의 지혜를 습득한 위대한 스승이 탄생합니다. 여러분도 우리 우주와 함께 나를 채찍질 아닌 나를 탐구하고 관찰하면서 이 세상을 성장하기 바랍니다. 우리 미라클님들, 미라클 같은 이 세상 아주 즐겁게 행복하게 배워나가요. 저와 함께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